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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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피크민 쓰리 디럭스 할 겁니다.
오늘은 오 다시 일 전에 사 다시 이에서 올리마를 구출한 줄 알았더니 갑자기 올리마가 탈출했어요.
벌써 오 다시 일이네요.
근데 이게 무슨 일인 거 갑자기 탈출해버리면 어떡하노?
어떡하노?
그날 밤 이거 넘길게요.
먹어봤어?
존나 사, 전에 사 다시 이에서 봤으니까.
아, 이건 좀 실수로
아니 왜 탈출하는 거야?
이상하네.
으아!
<laughs> 자폭했다.
자폭 소리, 자폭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 아니 왜 터진 거야 갑자기? 폭탄을 가져왔나 뭘?
자폭했다.
자폭 같은 소리 하지 마.
<laughs>
그만 웃어.
왜?
광고할.
알았어, 알았어, 빨리 해. 광고 아니야. 방송이야.
채팅 돌리마 진짜 왜 이러는 거야? 피크민 싹 다 데려가.
이십오 마리.
근데 내 기억으로는 여기서 다, 새로운 피크민 만나는 거 같던데.
진짜?
어.
뭐 어디로 가?
여기 이 다시 일에서 브레이팅 구하다가 이거 에? 오잉?
오잉?
파랑 오니용? 뭐지?
파랑오니온인가? 야, 일단 뽑아보자.
오, 봐.
뽑아, 뽑아, 뽑아.
그나저나 코... 아, 발견 파랑 오니용 그보다 호코타 탱생이는 어딨어? 아 뭐야 여기?
근데 보통은 나무에 걸려있던가 아니면 땅바닥에 있지 않나? 쟤는 왜 물속에 있지?
물속이 아니라 땅 같은데 늪지대?
물속인데 물속?
물이 이렇게 많은 곳이라면은 늪지대밖에 없는데.
어, 오니용이다. 파랑 오니용인가?
파랑 오니용이라고 써있었잖아.
과연 무슨 피크민일지.
나다.
어, 이 피크민은 설마.
그 물속에서 자라는 애도 괜찮은 거 맞아?
그러게. 한번 뽑아볼까?
응. 넘기지 마.
얘네 이름 파랑 피크민이네.
파랑 피크민.
근데 왜 물속에 있는데 어떻게 살아있지?
아, 살 수 있나 보다.
물에 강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펠렛을 좀 키워봐.
나 키우고 있을 테니까 형아 미션 하고 있어.
미션 지금 네가 해야 될 텐데.
알았어. 뭐 하고 있어, 형아?
아, 잠깐만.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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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매매 타령은 좀 하지마.
왜? <laughs> 알았어.
유튜브 끝나고 나서 때, 때려버린다 진짜. 야, 그 얘네 꽃, 꽃 피운 얘 한 마리도 없어.
얘네 왜 안 나와? 왜 물? 너 이거 왜 여기 있어? 뭐 하고 있으셈? 아, 뭐야, 자꾸 왜?
루이군?
루이 왜 자꾸 나오는데?
루이군이 뭐지? 캡틴 올리마가 루이군이라는 파트너가 있나? 아, 이 물고기 같은 놈 뭐야? 근데 날개 피크민 지금 잘하고 있나? 야, 힘 진짜 대박 약해. 어? 이 딸기 있다. 딸기 하나로 하, 하루만이라도 살 수 있어.
야, 야, 그런데 얘네들, 얘네들 파, 피크민 잡아먹어?
내 기억으론 그래.
아니,
이십 마리 정도 되면 싸워야 돼. 야, 펠레 다섯 마리 있잖아.
저거 세 마리밖에 안 되잖아.
두 마리 어딨어?
없어.
에? 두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야, 너, 아빠.
야, 온이형이 있었네, 씨.
얘 왜 여기 있냐?
온이형 아니라도 좀 살펴보지.
너 오리온 열지 말라 그랬잖아.
날 미끼를 삼먹이다.
어쨌든, 어쨌든,
근데 이게 다리 조각은 왜 있냐? 쓸 데가 있나?
이제 열 마리인데, 이제 어떡하지?
어, 여기 뭐가 있어야 되나 보네. 근데 이 다리 조각 어디로 가는 거야? 엥? 다리 조각 여기 없는데? 잠깐만, 여기 다리가 없잖아.
어쩌지?
저기 다리 조각 있는 것 같은데?
저 건너편에 있냐?
저기 있는데? 쟤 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달 조각 더 있나?
쟤 잡아먹어?
어, 빨리 공격하면 안 잡아먹어.
몇 마리 정도 필요해?
열 마리 돌격하면 돼.
여기요?
우리 삶이 많아야 돼. 조준하고 돌격.
에이. 열 마리 다 있지?
날개 피크민 근데 무슨 역할을 하냐?
일단 얘네들 먼저 먼저. 그럼 얘 열 마리 안 되겠지? 되나?
야, 네가 날개 피크민 가자. 내가 파란 피크민 할게.
안 돼. 나 피, 나 파랑 갈 거야. 형아가 피, 형아가 날개.
왜? 이유도 없으면서 왜 나한테 씨. 야, 저 건너편에 뭐 있는데? 근데 아까 힌트 봤을 때 달 쪽에 여기 있다고 했는데 여기 있다고 했거든?
나 반대로 싹 남아있다.
가면 되나?
아, 그런데 피크민 이십 마리 필요해, 얘네.
어, 그래?
응, 게임에서
일단 그걸로 하고 있어. 근데 이 구멍 왜 이렇게 수상하냐? What? 이 개까지 뭐야?
야, 누나를 왜. <clears throat> 너무 잔인한 게임 아니야, 이거?
그 말을 하네. 지금이다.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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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 이렇게 공격, 이러니까 이렇게 쉽게 있는 거지.
이런 건 죽어.
어어. 어떡하냐 이거. 이거 눈알 까보까보 해야 된다. 눈알이, 눈알이 이거 아프게 해야 된다. 바다에 빠지면 안 돼. 야, 종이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왜 어디로?
기다려. 팔 피크민 있으면 더 쉬운데.
기다려봐, 형한테 갈게. 어디야? 아, 여기 있지?
브리트니, 브리트니 있는데. 그니까 팔 피크민 대, 대포구리 얻을 수 있어.
여기 있어.
오케이.
너 이미 죽었는데요?
얘 가져가려고 개까지. 개, 어, 이거,
걔까지 가져가? 몇 마리 필요한데? 열두 마리? 응, 열두 마리야.
어, 빨리 먹는 거 가져갔어?
아,
가자!
아, 여러분.
그거 먹는 거.
여기 벽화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봐봐요.
얘들아, 가자!
오 분 줘봐.
떼글떼글거리는 벽화.
어? 어, 바위 피크민이 떼굴떼굴하고 있는데?
여긴 바위 피크민 벽화가 있는 곳이신가 보, 인가 보네. 잘 알나 보네. 그 나머지 한 조각이 어디 있더라? 아, 뒤에 있구나, 저기. 그럼 여기, 여기다.
한번 더 줄래. 얘들아, 가자!
야, 종이야.
왜?
너 팔, 아니, 너 날개 피크민 맡고 있어봐, 잠깐만.
왜?
이렇게 하면 더 쉬울 것 같아서. 같이 뽑아봐.
아, 파란 피크민.
돌격해봐, 나한테 다.
왜?
일단 해봐.
이게 맨날 피크민을
나한테 다 작전이 있단 말이야.
오십 마리지? 날개 피크민 오십 마리지?
응. 아, 누구, 한 마리 죽었어.
아,
죽는 소리가 들리더라.
망했다.
어, 망했다, 야. 한 마리 죽어, 죽인 거 가지고.
난 한 마리 죽었도 망했다라거든.
난 너무 현실적인 사람이다.
이게 뭔 소리야?
너무 사실대로 믿는다고. 말이 씨가 되는 걸 믿는 사람이라고.
당연히 형아도 믿잖아.
내가 왜 널 믿어?
말이 씨가 되는 걸 믿잖아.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을 내가 왜 믿냐고.
그게 뭔 말하는 거야?
음,
아무 말 더 돌려. 벽아 부서져라 부서져라. 요즘 관광.
음,
쾅쾅쾅쾅. 삼십칠. 쓰레긴 최고여대.
동이 저는 세고
파란 피크민.
누구? 종, 종이?
레드 피크민.
아, 또 죽었어! 안돼 얘들아. 터졌구나. 알아서. 내 저기 뒤에 있는 가오리 같은 놈 또 뭐야?
거의
야 종이야, 너 캡틴으로 변신해. 캡틴. Y 길게 눌러. 오케이.
그래서 뭘 하라고?
걔네 벽 다 부시면 나한테 말해. 캡틴 던지고. 아, 캡틴 너구나.
거의 다 부셨는데?
다 부시면 너 갖고 있어. 그 다음에 나한테 와.
다 부셨어. 데리고 와.
어.
이십오 마리일 텐데.
아, 한 마리가 부족해. 야, 거기 가면 안 돼. 그 반대편으로 가면 안 돼, 동건아. 아니, 종이야. 아, 날개 피크민.
응?
어찌 마, 그거. 거기 있다가 죽어. 자, 거기 나오면 또 죽고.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보라, 가오리 같은 녀석한테 붙지 마. 그럼 죽어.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건데?
이리 와. 돌격해봐, 나한테.
아, 화면 계속 돌아가는데?
돌격하라고 그냥 빨리 해. 오케이. 자, 네 마리가 부족한데? 아, 여기 있구나. 아, 세 마리. 꼬리! 여기 약점 같다. 오케이.
근데 이제 뭐 해?
껍질, 껍질 완성이다. 피크민 한 마리만 더 있으면 되는데.
그렇다면 나비 한 마리면 되겠다. 나비 한 마리가 피크민 한 마리 태어나게 한다는데. 오케이. 오케이, 지지디 다 만들어왔어. 야, 너는 왜 이렇게 빠르니? 자, 피크민 한 마리 태어났고요.
나 이제 여기서 뭐함?
기다려. 바, 야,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바위 피크민만 데리고 와야 돼, 여기서.
어딘데? 야, 어디요?
거기 아니잖아. 파란 피크민 여기 다 넣고.
근데 어딘데? 아유.
드레이크오로 가. 드레이크오로 가.
왔어.
피크민 다 넣어. 피크민 다 넣어.
오케이. 응?
뭐야? 또 일어났어.
왜 맨날 일어나냐?
오케이.
죄송합니다.
날개 피크민 다 넣어.
죄송합니다.
오케이.
일어났어요.
다 넣은 다음에 바위 피크민 백 마리, 아 뭐야? 바위 피크민, 아 진짜 왜 빨간 피크민? 바위 피크민 백 마리 투하. 바위 피크민 백 마리. 그럼 종이랑 합류해서 이 피크민 백 마리를 옮기면 되겠다. 이, 건너가라. 아직 옮기지 마. 피크민 안 빠지게 조심하고. 불러, 불러야지. 그래야 안 빠져.
도대체 몇 마리야? 백 마리?
백 마리. 기다려. 저 캡틴, 캡틴 바로 앞으로 던져. 야!
네.
아, 잠깐만. 야, 던지면 어떡해!
아이.
야, 안 들켜서 다행이지. 오케이, 잠깐만. 아, 진짜 얘, 아! 열받아서 말이 안 나오네.
캡틴 어디 갔음?
캡틴하고. 잠깐만.
이거 어떻게 부르냐?
잠깐만.
도리토는 그냥
아, 일단 종이야, 나 던져. 캡틴 던져, 캡틴.
캡틴?
건너편으로 던져. 조준하고 던져. 피크민 다 던져. A로 길게 누르면 연속 던지기. 저 개 같은 녀석이 있어. 그 왈왈 짖는 개 말고 그 꽃게 말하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이거 다 데리고 한방탕 싸우면 되지. 얘 집게가 수정이야. 던지면 금방이야. 더 엔드. 자, 벌써 날이 저무네. 그 달 조각만 옮겨 바로 끝내겠습니다. 팔십 마리 모여라. 종이야, 넌 기다려.
알았어.
땅구덩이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 왠지 달 조각이. 여기 좀 보다 와야겠다. 여기가 신호가 제일 가깝게 잡히는데. 뭐야? 뭐지? 나 방금 뭐 무서운 걸 본 것 같은데. 나 방금 뭐 괴생명체 봤어.
뭐?
뭐 수정 안에 갇혀있는 엄청 거대한 생물.
진짜?
내가 잘못 봤나? 언제까지 팔라는 거니?
뭐야, 던졌어?
아, 다 봤다.
아, 판 거야?
바위 피크민 폭발!
식은 용암이다, 식은 용암.
얘 구멍 완전 작아졌어. 쫄아. 구멍이 완전 겁먹었다. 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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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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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얘들이 빨리 해야지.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잖아.
그럼 난 어떻게 해? 그럼 나 스스로 돌아오겠지?
오케이, 끝.
여기서 뭐해?
카운트다운 될 때까지 기다려. 야, 진짜 인물이다, 이 정도면. One, zero countdown the end. 자, 하.
The end가 아니라 the end 아니야?
아, 그렇구나. 자, 이렇게 하루 마쳤습니다. 오늘 새로운 오, 오늘 캡틴 올리마를 실종해버렸지만 그래도 새로운 피크민을 만났습니다. 파란 눈이형 파란 피크민 합체한다. 라스트인지 모르겠지만 폼 드레이코까지 흡수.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야? 섞어먹 섞어먹어도 괜찮으면 또 뭐야? 섞어 섞어 먹어서 이게 그거잖아.
이거 원래 딸기인데? 금빛 딸기.
그 그거래. 이게 원래 없는데 뭐 섞어서 먹어야. 큰일 났다. 그악, 큰일 났다. 식량이 이젠 더 이상 없어. 영이었다가 원이었다가 다시 영이었습니다. 자, 이것까지 보고 끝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